와, 오! 환장하겠네. 이 뭐야 이거. 안녕하세요. 자드TV의 자드입니다. 도보권으로 던질지에 해가지고 채비를 해봤는데 큰 놈을 만나볼 수 있도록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로드는 아징 로드입니다. 5.7피트짜리 제가 늘 쓰는 로드죠. 뒤에 파트 뒤에 굉장히 짧습니다. 그리고 라인은 아징 전용 라인 0.45입니다. 0.45 라인이고, 저 채비는 이렇게 지금 채비를 했습니다. 던질지에 웜은 아지플로트 2.8인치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장타 던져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잡혀야 될 텐데. 와우 와우, 장타. 이런 거 잡으려고 던질지 한 게 아닌데. 뭐해, 넌 누구냐? 아, 어째 이런 게 올라옵니까, 이게. 예. 이런 게 올라오네. 던질지도 던졌는데. 자, 일단은 한 마리. 바로 방생이죠. 대박. 좀 작죠? 한 뼘. 바람은, 왜 이러는 이거? 와, 큰일 났다. 잠깐만요. 보통 와 이라노? <laughs> 증상요? 예, 잘 안 보이시죠? 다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죠? 근데 불빛이 안 들어오고 밑에 여기 한 개만 들어.
두 개. 이 두 개 빼면 불빛. <laughs> 원래 이렇게 카메라에 비추면은 안 보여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. 두 개만 들어와요, 두 개만. <laughs> 바로 발 앞에서 나오는 건 거의 뭐 10cm 내외에 완전 젖볼만 올라오고, 그래서 매밥을 달아가지고 지금 장타를 노리고 있는데, 장타에서도 입질이 너무 간사해가지고 조금 어렵네요. 후킹 타이밍을 좀 잘 못 잡겠네. Lift and pull. 맞다. 이게 중간에 던질지 달아놓으니까 작은 걸 잡아도, 아, 손맛은 끝내줍니다. 근데 던져서 잡는 녀석들이 아니요, 볼락인데. 아, 요만합니다, 요만해. 아, 진짜 안 써. 아, 빠있다. 이 파워 후킹을 해야 되네.
비겁한 변명입니다.
배스 이후로 파워 후킹을 또 하게 되네요. 예. 오늘 허리가 굉장히 안 좋은데, 허리가 아파서 집어등이 사망할 줄이야. 맞다. 와, 사이즈가, 예, 제대로 물어주긴 물어줬는데, 아, 내가 이걸 잡으려고 이 먼 다라까지 온 게 아닌데, 그죠? 이게 뭡니까 이게?
한 번만 더 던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야. 와, 하반요. 아, 갈라는데 또 입질이 들어오네. 와. 예. 던질지 때문에, 와, 낚싯대 쉬는 게, 오, 오, 오! 괜찮은데, 사이즈? 와, 사이즈 좋은데요. 와, 뭐 갈라니까. 환장하겠네. 이 뭐야, 이거. 와. 역시, 던질지 때문에 손맛 좋다, 좋다 이랬는데, 던질지 때문에 손맛 좋은 게 아니었네. 진짜, 사이즈가 좀 있어서 손맛이 좋았네. 아, 마리나 리조트. 아, 그쪽에. 와우. <laughs> 와, 얘도 사이즈 좋네요. 아, 사이즈 좋네요. 뭐, 한 17? 17 정도 되어 보이네요. 17. 야, 진짜 갈라고 갈라고 하면은 자꾸 올라오네. 저 포인트 이동하려고 했더니. 탁, 탁, 스테이, 탁, 스테이, 탁, 나이스.
하, 얘가 올라오자마자 빗방울이 떨어지네요. 일단 액션 이름으로 치면 뭐 많죠. 뭐 다트일 수도 있고 lift and fall일 수도 있고. 이게 어떻게 오냐면은 웜이 바닥에 이렇게, 이 바닥이잖아요. 바닥에 이렇게 깔려 있다가 탕탕 로드로 치는 거예요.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되겠죠. 떴다가 가라앉고 떴다가 가라앉고. 예, 이걸 반복하고 있는데, 이렇게 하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고기들한테 어필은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예, 땅땅 액션. 뭐 액션 이름 많죠? 그죠? 지부등 켜졌으면 좋겠다. 배 아프면 화장실 가야지. 우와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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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와. Falling bite. Falling bite. 아, 사이즈 애매하네, 이거. <laughs> 애매하다. 몇 센치 되겠나? 진짜 호래기 시즌 돼가지고 가는 거 말고는 좀 <laughs> 해로워요. 캐스팅. 방금 캐스팅 너무 못했네. 조금 중층을 한번 노려볼게요. 너무 바닥만 끌다 보니까 씨알 선별도 좀 안 되는 것 같고. 왔다! 아, 중층. 아, 중층. 그리 크진 않네요. 아, 큰일 났네. 또 비가 오는데. 와, 괜찮네. 아, 또 색깔, 채색 엄청 좋네요. 야, 이 방송하는 내내 카메라만 안 꺼졌으면 좋겠는데. 야, 이거 완전 갈색 볼락인데. 갈볼락. 짜잔. 이 폰하고 보조 배터리하고 조명이 나갈까봐 겁나네. 지금 집어등은 이미 고장났고. <laughs> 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. 우와. 자, 얘는 방생해야 되겠다. 좀 작네요. 충전되는데, 폰이, 방수폰이 아니라서. 네, 일단 방생을 할게요. 껐다! 아, 새끼. 이놈 새끼. 사이즈 괜찮네요. 큰일 났다. 메바볼. 터졌다. 비가 와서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아, 메바볼. 통영 달아항에서 한 3시간가량 낚시를 했습니다. 낚시를 했는데, 예, 비가 제법 많이 왔어요. 지금도 계속 비가 내리고 있고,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철수하려니 조금 아쉬운 감도 없지 않아 있지만, 그래도 비 맞고 계속 낚시하다 보면은 감기가 걸릴 겁니다. 지금도 바람이 좀 불어서 손이 시려요. 던질지 채비를 사용해서 장타를 쳤습니다. 그랬더니 뭐 17에서 18cm 정도 되는 볼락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아, 비만 안 왔으면 조금 더 했을 건데 비가 와서 조금 아쉽네요. 유튜브 자드TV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드TV 많이 검색해 주십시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아, 사이즈 좋네요. 가려고 하면은 자꾸 올라오네.